자, 오늘은 잠수병의 종류와 대응해서 감압병과 공기색전증에 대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감압병입니다. 감압병. 자, 감압병도 질소와 관련이 있죠. 질소와 관련이 있습니다. 확인합니다. 자, 자, 일 번은 뭐 넘어가도 될 것 같고요. 자, 이번에 공기는 질소와 산소가 대부분이다. 그 중에서도 질소가 대부분이죠. 질소가 공기 중에는 칠십팔 퍼센트, 그 다음에 산소가 이십일 퍼센트, 기타 등등이 일 퍼센트 그렇게 돼 있죠. 공기 중에는 질소가 대부분인데 이 가운데 산소는 우리 신진대사에서 일부 소모가 되지만 질소는 소모가 안 되죠. 그래서 인체에 그대로 남습니다. 남아있는데, 자, 다이빙을 해서 물속에 들어가서 수압이 증가되면 질소가, 질소의 압력이 높아지겠죠. 부분압이 증가가 되면, 예, 우리가 헨리의 법칙에서 압력이 높아지면 액체가, 기체가 액체 속으로, 예, 녹아 들어가는 것이 헨리의 법칙이잖아요. 그죠? 자, 부분압이 질소의 물속에 깊이 들어가면 부분압이 증가되어서 질소가 우리 몸속에 녹아 들어갈 거라고요. 그죠? 그래서 질소의 양도 압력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질소에 녹아 들어가는 양도 많아지겠죠. 높아집니다. 만약 다이브가 오랜 잠수 후에 갑자기 상승하면, 갑자기 상승하게 되면 외부의 압력이 급격하게 낮아지겠죠. 그럼 우리 피 속에 녹아 들어가 있던 질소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 거품이 되는 거죠. 과포화된 상태가 되고 인체 조직이나 혈액 속에 이 공기가 생기니까 피가 제대로 흐르지 못할 거라고. 그 기포가 피가 제대로 흐르지 못함으로 인해서 생기는 게 뭐라고요? 참 감압병이 되겠습니다. 즉 감압병은 질소와 관련이 있습니다. 자, 감압병 증세는 팔십 퍼센트 정도가 잠수 후 한 시간 이내에 나타나고 드물게는 열두 시간에서 스물 시간 이후에도 나타난다고 하는 거죠. 드물게는. 자, 증세는 신체 부위의 어느 곳에 이 질소 거품이 생겼는가에 따라서 다르게 나타나는데, 자, 경미한 경우에는 피로감, 피부의 가려움 정도이지만 심한 경우에는 호흡곤란, 질식, 손발이나 신체 마비 등이 일어나겠습니다. 질소마비의 심한 경우에는 호흡곤란, 질식, 손발이나 신체 마비 등이 일어납니다. 자, 감압병이 걸리면 다시 이제 이걸 치료하는 것은요, 재가압을 하는 거죠. 재가압을 하는 겁니다. 챔버에 집어넣고 압력을 높여서 다시 질소를 몸 피 속에 녹아 들어가게 해가지고 서서히 감압을 해서, 그죠? 질소가 빠져나오게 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고압의 챔버에 우리 예, 넣고 다시 압력을 가해서 몸속에 생긴 기포를 인체에 녹아 들어가게 하고 천천히 감압을 하는 것이다. 재가압을 위해서 다시 다이버를 물속에 집어넣으면 안 되고요. 그거는 잘못된 거고, 압력 챔버에 집어넣어서 압력을 줘서 기포가 다시 예, 질소가 몸속에 녹아 들어가게 하고 서서히 감압하는 해서 자, 치료를 한다는 거죠. 제가 알기로는 압력 챔버가 뭐 서울, 저, 저 제주도, 뭐 부산, 뭐 저, 속초인가 강, 뭐 그쪽에 있다 들었거든요. 속초에 있다 뭐 그렇게 이야기를 들었는데, 우리나라의 이 뭐 질소 이 감압병 치료하기 위한 압력 챔버가 한 세 군데 있다 그렇게 제가 들었습니다. 자, 감압병을 예방하는 방법은 삼십 미터 이상 잠수하지 않으며 상승 시에는 분당 구 미터의 상승 속도를 준수하는 것이라는 거죠. 감압병, 감압병 예방하는 방법은 뭡니까? 삼십 미터 이상 잠수하지 말고, 삼십 미터 이상 잠수하면은 질소 마취도 걸릴 수도 있죠. 그 다음에 피 속의 압력이 높아지면 삼십 미터가 되면은 한 대기압의 뭐 네 배 정도가 될 거니까, 그죠? 예, 그래서 피, 질소가 피 속에 녹아 들어가니까 삼십 미터 이상 잠수하지 말고 상승할 때에도 분당 구 미터를 지키면서 천천히 상승을 해서 중간에 질소가 몸속에서 빠져나가도록 해야 되겠다. 그래서 감압병은 질소와 관계가 있다라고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공기 색전점 볼까요? 공기 색전점. 자, 압력이 높은 해저에서 압력이 낮은 수면으로 상승을 할 때 내가 호흡을 딱 멈추고 있다고. 멈추고 있으면 폐 속의 공기가 팽창하겠죠. 그죠? 폐 속에 있는 공기가 팽창을 하면서 우리 폐에 있는 폐포, 허파꽈리를 예, 손상을 일으키고 공기가 폐에서 혈관으로 들어가서 혈관의 흐름을 막음으로 인해서 그것도 공기 방울이 되죠. 질소 방울이 아니고 이건 그야말로 공기 방울이 됩니다. 혈관의 흐름을 막음으로써 혈류를 공급받아야 되는 장기의 기능 부전을 일으켜서 발생하는 질환이 공기 색전증입니다. 자, 압력이 높은 곳에서, 그죠? 수면 해저 깊은 곳에서 상승을 할 때 갑자기 빨리 상승을 하게 되고, 공기를 딱 멈추고 있으면은, 공기를 멈추고 있으면 이 작아졌던 이 공기 방울 기포가 위로 올라오면 압력이 낮아지니까 팽창하잖아요. 폐포가 터진다는 겁니다. 폐포가 손상을 입어서 그다음 폐에서 이 공기가 혈관으로 들어가서 혈류를 막음으로 인해서 피를 공급받지 못한 장기가 예, 문제가 일으키고 그래서 발생되는 질환이 공기색전증이다 하는 겁니다. 자, 공기 이 증세로서는, 공기색전증의 증세로서는 기침, 폐에 문제가 있으니까 폐포가 손상을 입었을 테니까 혈포, 그죠? 예, 혈포, 피거품. 그 다음에 제대로 예, 피가 흐르지 못하니까 의식불명 같은 것들이 있겠죠. 치료법으로는 감압병과 마찬가지로 재가압요법을 사용할 수 있겠다. 다시 압력을 줘서, 그죠? 예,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있겠다. 자, 예방법으로는 자, 수면에서 깊은 곳에서 올라올 때, 부상을 할 때에 절대로 호흡 정지는 하지 말고 또 급속한 상승을 하지 않으며 해저에서는 공기가 없어질 때까지 있어서는 안 된다. 그러면 급해지겠죠. 그죠? 그렇게 되면 공기 색전증에 노출될 수 있기 때문에 자, 해저에서 올라올 때는 호흡을 정지하지 말고 급속한 상승을 하지 말고 해저에서는 공기가 없어질 때까지 있어서는 안 된다. 그래서 우리가 물 밑에서 예, 올라올 때는 입을 아 하고 벌리고 올라오라고 그러잖아요. 그죠? 공기가 빠져나갈 수 있도록. 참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급격하게 상승을 하면 호흡을 안 하고 참고 있으면 압력이 낮아지면서 공기방울이 커져가지고 폐포 손상을 일으키는 게 공기색전증입니다. 감압병은 질소가 문제라면 공기색전증은 말 그대로 공기가 문제인 거죠. 자, 현상으로는, 증상으로는 기침, 혈포, 의식불명, 예? 이런 증상들이 있고, 치료법으로는 감압병과 마찬가지로 재가압요법을 사용해서 치료할 수 있겠다. 호흡은 정지하지 말고 급속한 상승을 하지 말고 공기가 없어질 때까지 있으면 급해서, 그죠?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공기가 없어질 때까지 있어서는 안 되겠다는 겁니다. 자, 감압병과 공기색전증 우리가 간단하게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